이준석이 한동훈 탄핵을 할 듯 말 듯 약 올릴 거, 그리고 한이 작은 승리라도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주진우 라이브 가가지고 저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동훈 장관, 그러니까 주진우 라이브, 제가 조금 전에 그 주진우 라이브 그걸 제가 이제 그때는 김용민 라이브였죠. 그때 KBS 라디오에 제가 출연했을 때 그때 이제 저기서 그 게스트석에서 저는 이제 저기 터줏대감이니까 그때는 심할 때는 월화수목 금 일주일에 5번 나왔거든요. 그래서 가가지고 앉아 있으면 대한민국 저 출연자 대기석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 서로 다 인사를 하죠. 그래서 이제 제가 방송 출연하는 대한민국의 거의 중요한 정치 인사들을 <laughs> 그걸 다 명함하고 전화번호 받고 서로 인사하고 거의 그랬었던. 그리고 이제 이준석하고도 거기서 얼굴 보고 그 다음에 박종진 그 우리 행님이 또 방송 같이 하자라고 해서 그때부터 이제 자주 보게 됐었는데, 저기요 여러분, 저기 분위기 장난 아닙니다. 저기 분위기 보면 KBS 라디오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좌파 해방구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좌파 해방구. 그러니까는 KBS 내에서도 왼쪽 있고 오른쪽 있고 뭐 기타 등등 하지만 저 KBS 라디오는 정말 심할 정도로 왼쪽 편향적이고, 그리고 아주 대놓고 저는 이제 저쪽 편이었었잖아요. 우리라는 표현을 씁니다. 뭐 PD 작가님들은 안 그래요. 작가님들은 안 그런데 PD는 아주 노골적으로 우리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게 방송 PD가 이게 지금 공중파 방송을 제작하는 PD가 우리라는 표현을 써도 되나? <laughs> 이제 저는 이제 자기네들 같은 편이라고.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그 방송 할 때도 그랬거든요. 제 코너가 유재일의 발키리 뭐 이랬었던 거였는데, 전 너무 정파적으로 한쪽으로 공중파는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정치 용어 설명 같은 거, 정치 용어, 정치 사건들 이런 걸 중심으로 했었거든요. 생각해보면 그때 매일매일 제가 대본을 쓰고 <laughs> 그랬었던 걸 생각을 해보면, 아, 그거 추려가지고 유튜브 대본으로 했다. 그 정도 정성이면은 유튜브 정치 역사 채널도 만들 수 있을 텐데, 저도요. 아무튼 이건 옆으로 샌 얘기고, 거기서 이제 이준석이 정말 그 방송 출연을 하면서 위화감이 없습니다. 그 왼쪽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laughs> 얘기하는 거에 별로 위화감이 없는데, 그 김용민 라이브, 그 다음에 주진우 라이브로 이어지는 이 KBS 라이브에 가서 한동훈 장관을 탄핵하겠다는 태세를 취한 것과 관련돼서 설마 하겠느냐 이러면서 하느니 마느냐 하면서 칼집을 넣었다 빼었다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위험 부담이 있지만 얘기를 할게요.
이준석이 오세훈 시장하고 교감하면서 한동훈 제끼려고 밑장을 빼는 거는 여러분 이제는 슬슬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이제 또 무슨 근거로 얘기를 해라고 하면 그 근거가 이제 되게 딥하기 때문에 아직은 저한테 그 근거를 밝히라고 얘기를 하시면 제가 이제 <laughs> 제가 좀 곤란한데, 그래도 이제 저는 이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그냥 대놓고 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얘기를 또 자유롭게 하고 싶어서 더더욱 이 제도권에 있는데 그 깊게 이제 방송 같은 데 출연하는 거는 제가 지금 사양하는 편인데, 지금 오세훈 진영에서 오세훈 진영의 일원이, 그러니까 오세훈하고 이준석은 서울 성남시장 때, 성남시장이 아니라 서울시장 선거 때 같이 선거운동을 했죠. 그리고 이준석 사람들이 많이 서울시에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준석, 서울시가 지금 이준석의 교두보가 되고 있어요. 이준석의 교두보가 되고 있는데 참 세상 돌아가는 거 보면, 그리고 지금 오세훈 그 시장 쪽 사람들이 애지간히 지금 그렇게 하면 이제 밖에서 윤석열 정부가 100% 잘한다고 저도 칭송하는 건 아니지만 악의를 가지고 그냥 이 정부가 잘 되라는 마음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게 아니라 이 정부를 이렇게 작살이 나야 자기네들의 찬스가 온다라는 그런 일념하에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동훈이 영장 기각되고 난 다음에 한동훈을 잡아 돌릴 수 있는 기회라고들 생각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거를 뻔히 눈앞에 보이고 있는데, 이게 눈앞에 제가 뻔히 보이고, 넌 누구누구 어떤 선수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구나, 이게 눈에 뻔히 보이는데, 그런데 그거를 입 밖으로 말을 내가 안 할 것 같나? <laughs> 네. 네, 이렇게 지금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준석이 지금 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포석을 해야 되죠. 그럼 지금 여러분 이 와중에서도 여론조사에서 여권의 그 대통령 후보 누구라고 생각하냐 그러는 거에 한동훈이 1위가 나오는데 유승민이 2위가 나와요. 근데 유승민이 2위가 나오는데 유승민의 그거는 보수 진영 지지자들이 유승민을 대권 주자라고, 보수의 대권 주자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민주당 쪽 사람들이 민주당 지지자인데 보수 대권 주자 누구라고 생각해요? 나는 이재명을 지지하지만 뭐 우파에서는 유승민이 낫지. 그렇게 해서 나오는 그 뭐 17% 이렇게 나오는 그걸 가지고 유승민이 2위다 이러고 앉아 있으니, 그리고 유승민하고 이준석하고 합치면은 뭐 한동훈 넘어선다. <laughs> 내지는 이준석, 오세훈, 유승민 세 개를 합치면 한동훈을 훨씬 넘어선다. 이런 식의 그 패러다임을 가지고 시간은 자기들 편이다, 이렇게 그걸 DDR을 하시던데. <laughs> 네. 뭐 그런 거죠. 지금 상태에서 이준석은 계속 이렇게 플레이할 겁니다. 이준석은 한동훈을 흔들어서 무너뜨려. 그러니까 이준석이 홍준표, 무야홍 그러면서 무야홍 기억나시죠, 여러분? 그 무야홍으로 무야호를 무야호 밈을 활용해서 무야홍 그렇게 한 거 이준석 팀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밈 가지고 말 만드는 거는 이준석 팀입니다. 이준석 또는 이준석 팀인데 그걸 가지고 그렇게 홍준표 쭉쭉쭉쭉 밀었었던 그랬었잖아요. 그 대선 때, 대선 경선 때. 그거를 이제는 홍준표 그 대구시장이 아닌 오세훈 시장을 중심으로 이렇게 하고, 그러면서 이제 오세훈 시장 대통령 만든다 이런 건 이제 다 은폐된 상태로 지금 이거 언론 플레이를 하는 거죠. 이게 정치적으로 보면 지금 그런 식으로 밑장 빼긴 걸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laughs> 근데 이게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여러분 그거잖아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가 아니라 그거 뭐야? 빼앗긴 들에도 뭐 봄은 오는가 뭐 이렇게 얘기할 때 그게 조선 독립에 대한 은유다. 그러면 너 이 새끼 조선 독립 만세 지금 부른 거지. 아니 저는 조선 독립 만세가 부른 게 아니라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라고 얘기한 건데요. 뭐 이렇게 하는 거. 그럴 때 이제 이게 아리까리 하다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laughs> 저는 이렇게 한동훈 장관을 민주당이 약을 올릴 것이다라는 게 민주당 자리에다가 너를 집어넣으면 이게 여러분 민주당이 한동훈 장관을 약을 올릴 것이다라는 거를 주진우 라이브했다 가면요. 그러면 이게 민주당이 약 올리는 게 되겠어요? 응? 이준석 너지 너. 이준석이 설마 한동훈 장관을 위해서 저런 얘기를 할까요? <laughs> 저는 지금 한동훈 장관이 뭐 작은 승리라도 필요하다라고 이준석이 얘기하는데 작은 승리 그런 거 필요 없고 큰 승리로 가야 된다. 총선 승리에 있어서 한동훈이 큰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글쎄요. 다들 어떤 정무적 판단을 내릴지. 그리고 이제 분명히 한동훈 장관과 윤석열 사이 그러면서 이제 또 그게 있어요. 아, 나 이게 또 이게 이쪽에 금기어인 것 같긴 한데 그 윤석열 대통령이 후계자로 말 잘 듣는 사람을 이제 생각을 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들을 해요. 그래서 원장관님 죄송합니다. 그 말 잘 듣는 거 제가 되면은 대통령님을 뭐 그렇게 내가 그냥 아우 저는 손발이 되게 형님 아 내가 날 후계자 다시 보세요. 한동훈은 이게 안 되잖아요. 그게 근데 저는 이게 돼요. 그러면서 꾸벅꾸벅 <laughs> 아, 원장관의 로드는 윤석열 정부의 2인자는 한동훈이 아니라 나다.
뭐 이 테크 트리가 원장간의 테크 트리고, 그리고 오세훈 이준석 요 패거리들은 또 이렇게 움직이고, 한 장관은 그냥 묵묵히 자기 일만 할 뿐이고, <laughs> 한 장관은 정무팀이 없죠. 한 장관은 정무팀이 없는데, 아, 이게 정무팀이 없는 식으로 계속 가는 게 이 오세훈, 원희룡 이런 그 여우들 틈바구니에서 그냥 묵묵히 가는 게 승리의 비결이다. 대중은 그걸 알아줄 것이다. 이게 크게 보고 가는 게 맞는 건지. 사실 저도 옆에서 보고 있으면은 이게 정치판에서 이게 원희룡, 이준석, 뭐 오세훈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는 마음은 애저녁에 한동훈으로 갔는데, 야, 과연 한동훈 일병이 <laughs> 일병 구하기 해서 그 일병인데 한동훈 장관이 이 여우들 틈바구니를 다 돌파해서 그 윤석열 정부의 뭐 실정 이런 것들이 계속 불거지는 임기 후반기로 갔을 때 과연 이때까지 대한민국 정치 역사에 한 번도 없었던 케이스거든요. 대통령의 2인자라고 생각했었던 사람이 대선 주자가 되는 일이 한 번도 없었던 일인데 그걸 뚫고 과연 이쪽에 천하 대권을 장악할 수 있을지, 이거 좀 재밌는 그거다. 보니까 또 이렇게 한 명의 영웅이 탄생하고 또 한 명의 정치인의 스토리가 탄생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또 온갖 그 조연 배우들의 악역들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여기서 지금 <laughs> 이렇게 이준석도 한 장관의 그 악역으로 딱 이렇게 등장하는데 앞으로 참 스펙타클하겠다. 총선도 그렇고 <laughs> 앞으로 정말 스펙타클한 일들이 많이 벌어질 거라고 이렇게 보이네요. 아유, <laughs> 진짜 정치, 아, 정치 진짜.